제가 내일 드디어 오사카를 가는데 저번에 도쿄 갔을 때는 전날에 휴무였어서 필요한 것들을 그날 사고 뭐 계획 간단하게 조금 짜고 필요한 거 챙기고 이랬었는데 이번에는 시간적 여유가 저번보다 없어서 아직 캐리어도 못 챙겼고 뭐 가져가야 될지 그리고 아직 뭐 입을지도 못 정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퇴근하자마자 밥을 먹으려고 지금 불에 올려놨고 하, 일단 오늘 할 일을 한번 생각해볼까? 오늘 해야 할 일. 저번과 거의 비슷해요. 일단 첫 번째, 집에 있는 모든 쓰레기를 버릴 것. 두 번째, 오사카에서 입을 옷 생각할 것. 세 번째, 필요한 짐 챙기기. 네 번째, 어, 캐리어 챙기기. 뭐 요 정도? 지상층이잖아. 지하.
주차를 어디다 했는지 기억해야 돼. 빨리 만들으라고. 쌀국수집만 일을 안 한다니까 지금? 저 밥상은 지금 삼백 분까지 갔잖아. 이백구십삼 분도 안 만들면 어떡해.
경마주 그거 하는 사람 같아.
빨리 밥 만들어, 밥 만들어.
必ずやるできるまでやる。
오. 어? 그래, 신발 벗어야.
욕실 이렇게 돼 있네.
이거 좀 아니지 않아?
돈 좀 짱 집어넣겠어. 제리 나왔으면 좋겠어.
어, 나 이거 해야지.
아, 똑같은 거 아니야?
제리야? 걔 누군데?
이것도 통 같은데? 얘도 있네, 이거.
커비?
응.
돌려보세요. 쿠로미 나오면 어떡함? 어? 어? 쿠로미 아니야? <laughs> 쿠로미도 귀엽긴 해. 이거 한 번만 돌려주면 안 되나? 아니, 안 찍어도 돼.
뭐야? 아,
키티다.
내일 아침에 주스 같은 거 먹, 아니, 요, 바나나 우유?
푸딩, 푸딩. 우와. 어?
아리가또.
이거 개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지금 들었어.
미소네.
된장라멘이네.
이거는 돈키에서 산 거. 이거 존맛. 이거랑 그리고 배고파서 오는 길에 두 개를 까먹었고 돈키에 가서 이거 왠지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서 샀어요. 흰색이랑 이렇게 두 개 있는데 흰색은 너무 뜻할 것 같아서 검정으로 샀고 원래 가격이 이 가격인데 이게 지금 세일을 하는지 한 만 삼천 원 정도여서 샀습니다. 이게 이, 기, 이 펭귄이랑 포차코 뭐, 뭐였지? 쿠로미? 아무튼 그렇게 있었는데 여기 나왔고 이렇게 종류가 네 가지. 교동이를 갖고 싶었는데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게 나오고 언니가 얘가 나왔어. 교동이가 너무 갖고 싶어. 일단 이런 모양. 어떻게 까는 거야 이거? 아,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 사실 이거 우는 거 아니면은 이 화내는 거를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방실이가 나와. 이렇게 이걸 그래서 우산에 이렇게 달 수 있고 또 이거 어디 달 수 있어? 볼펜 같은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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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라인업에 시나모롤이 있다? 그럼 난 무조건 시나모롤이지. 근데 키티가 나왔지 뭐야. 그래서 언니가 뽑으면 이제 키티랑 바꾸려고 했는데 언니도 키티가 나와가지고 못 바꾸게 됐어. 시나모롤 갖고 싶었는데. 아씨! 그래서 얘는, 얘는 오사카 오기 전부터 꼭 뽑고 싶었던 앤데 이렇게 있는데 얘가 제일 갖고 싶었거든요. 약간 이런 얼룩이들. 근데 첫 타에 얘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 더 뽑아야지 했는데 원 플러스 원. 그래서 짠! <gasps> 너무 귀엽죠? 이것까지.
おはよう。
이것도 귀엽다.
이거 좀 괜찮다.
여긴 진짜 테마가 많네.
상등카레 먹으러 가는 중.
아, 키디랜드에서 단 한 돈도 안 쓰다. 좀 징그러운데? 이거는?
안 하네. 눌러야 되나?
이걸 하루에 몇 명이 눌렀겠어. 나는 무조건.
이거 내가 먹고 싶은데?
어? 어, 내가 사려고 했던 거 찾았다. 아니네. 뭐지, 내가 잘못 본 줄? 이거 와사비 마요 같은데?
이거 spicy mayo네. 그치? 아, 이게 고구마, 이게 고구마다. Sweet po, sweet potato and 바니.
고구마 먹을래. 고구마 아니면 몽블랑.
길 알아요?
그 제- 내가 집었던 젤리 다시 볼래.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건 천구백구십이 년 거야? 어, 귀여워.
물건에 치... 언니, 이거 귀여운데?
이거 사, 이렇게?
네?
これ、
갔다가 mens는 여기가 아니야. 이 층이.
북반이 복권 여기가 무슨 쪽인지도 모르겠는데.
어? 여기? 그래. 링이 싫어.
아니 왜 이게 키링이 이걸 참아?
아, 귀여워.
이거 이쁘게 생겼다. 이걸 참아?
귀여운데 참아야지.
컨셉 몰라? <laughs> 그러면 제
귀엽다.
이거 하나랑
불고기 사준
양념이 좋구나. 이거 딱 봐도 양이 엄청 적어 보인다.
庭さんのママ、ちょっと急ぎでやって。
아.
저 젤리 맛있어. 아, 그거지? 동글동글이? 내일 아침에 도토루 커피랑 이거 먹어야겠다.
그러세요, 그러세요. 왜?
여기 밑에 하나 있어.
오늘은 이 일차고 오늘 산 것들을 한번 뜯어볼게요. 오늘 가챠를 뽑았어요. 가챠를 세 개밖에 안 했는데 먼저 이 고양이 초콜릿 같은 가챠. 종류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 고양이가 나왔어요. 이렇게 하면 더 잘 보인다. 이거 블랙 버전으로 새로 나온 것 같아서 뽑았는데 원래 시나모롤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덮인 게 아니어서 전 이런 게 갖고 싶거든요. 그래서 마이멜로디 아니면 키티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키티가 딱 나와줬어요. 그리고 이게 이 검정색 망 같은 거? 여기 망토에 펄이 붙어져 있는데 이 펄이 제 손에도 묻어요. 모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듯. 그리고 마지막은 리락쿠마 배지. 이건 한큐 삼 번가에 있는 리락쿠마 스토어 앞쪽에서 뽑았어요. 이렇게 종류가 다섯 개가 있는데 약간 특산물 느낌? 근데 딱 봐도 타코야키가 제일 귀엽잖아요. 그래서 나 무조건 타코야키. 타코야키 나올 때까지 뽑는다 했는데 원트에 나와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또 다른 말이지만 한큐 삼 번가에 있는 리락쿠마 스토어 길 찾기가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다. 거의 한 시간을 헤맸다. 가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귀여워요. 가챠는 이렇게 세 개가 끝. 이거는 어제 이제 여기에 도착을 해서 숙소로 오는 길에 스타벅스가 하나 있어요. 일본에는 할로윈 시즌을 하는데 할로윈에 미쳐있는 사람이어서 이거는 내일 사야겠다 다짐을 하고 오늘 일정 시작하기 전에 스타벅스에 들러서 이걸 언니랑 커플로 샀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마녀가 아니라 호박이나 유령이었으면 더 귀엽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그래서 스타벅스에서는 요거 하나를 샀고 제가 거의 다 때려 부었거든요, 여기다가. 아, 요거 편지지. 카운터 앞에 있길래 귀여워서 하나씩 했고 우사기가 너무 없어서 살만한 게 이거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갔는데 이게 있는 거. 이거 솔직히 어떻게 안 사? 안 사면 죄악이지, 이거. 죄악까지 나온다.
안 산 사람을 죄악으로 만든다.
완전 귀엽죠. 이게 코리락쿠마는 없었고 얘랑 키리, 키이로이 토리만 있었는데 키이로이 토리는 별로 안 사고 싶어서 리락쿠마만 샀어요. 이 라면을 먹으면서 행복해하는 리락쿠마가 진짜 너무 맵착카와이예요. 스티커도 사고 이거 그 한큐 삼 번가에 있는 스토어에서 산 건데 이게 리락쿠마가 갖고 싶었는데 리락쿠마가 없더라고요. 거기에 코구마랑 코리락 그리고 요거 이렇게 세 개 있었는데 이번 여행에 이 병아리를 하나는 꼭 사고 싶어서 저는 요렇게 샀어요. 타코야키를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젓가락 받침대. 원래 이거 인터넷으로 사려고 했는데 해외 배송이고 귀찮아서 미루다가 안 샀거든요. 근데 거기에 있길래 샀어요. 얘가 젓가락이랑 숟가락을 올려놓기에 가장 최적화된 모양 같아서. 이건 키이로이 토이를 샀습니다. 그리고 키링들. 모으진 않는데 어쩌다가 모아버리게 됨. 양파 우사기. 양파 우사기랑 얘는 컨셉이 뭔지 모르겠어. 엄마인가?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샀어요. 가격이 사백 엔인가 팔백 엔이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리고 다른 말이지만 교토 키디랜드, 교토란다. 도쿄 키디랜드에는 진짜 살만한 게 엄청 많아서 갈 때마다 엄청 많이 샀었는데 오사카에 있는 키디랜드는 왠지 모르게 살 게 없어서 키디랜드에서 처음에 갔어요. 간 키디랜드에서 이거 두 개만 샀어요. 다음! 제가 일월에 도쿄 갔을 때 비비안을 진짜 맨날 간 이유가 하트 라이터가 너무, 하트 라이터가 진짜 너무 갖고 싶어서 맨날 맨날 간 거였거든요. 근데 그냥 기본 라이터만 있고 없는 거예요. 결국 못 샀는데 오늘 어디를 가던 도중에 그 에스컬레이터 바로 앞에 비비안 있어서 구경을 좀 해보자 하고 들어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냅다 구매. 이게 색깔이 블랙이랑 실버 두 가지 있는데 저는 실버가 그나마 제일, 실버가 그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를 샀고, 이게 키는 게 조금 어렵거든요. 키면 여기로 불이, 여기로 불이 나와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거는, 이거는 얼마 주고 샀지? 이게 한 시, 거의 한국 돈으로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인데 뭐 또 이렇게 세일세일 들어가서 최종 가격 한 십일만 원 정도? 근데 지금 엔저 기간이니까 한 십만 원 정도에 산 거죠. 중고로 구하려면 솔직히 너무 비싸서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이번 여행에서 운 좋게 도쿄 때 그렇게 찾던 라이터를 샀다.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옷이 이 호텔에서 주는 파자마 잠옷 같은 건데 이게 엄청 마음에 드는 거예요. 원래 이런 거 잘 안 입고 잔단 말이에요. 이런 두꺼운? 이런 긴팔은 입지만. 그래서 갑자기 이거를 입고 잠옷이 너무 사고 싶어져서 잠옷하면 딱 생각나는 브랜드가 무지밖에 없잖아요. 무지에서 요거를 샀습니다. 딱 한국에도 있는 그 기본 파자마. 남성용으로 구매했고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오늘 여기서 입을 건 절대 아니고 한국에 가서 <laughs> 입을 거예요. 더럽게 안 개지네. 근데 이게 분명 거기 앞에 세, 할인한다고 이만, 이만 구천 원? 이백구십 엔?
이천.
어, 그치, 그치. 근데 여기를 갔는데 딱 이 약간 일본 애니에서 보면 이런 데다 된장국을 풀어서 먹잖아요. 그것도 너무 귀엽고 딱 밥그릇? 앞접시 하기는 너무 폭이 넓고 밥그릇 아니면은 국그릇 같은 거 할 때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샀어요. 찐 나무는 아닌 것 같고 되게 엄청 가벼워요. 크기는 딱 한 주먹 들어가는 정도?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에 한 띠 형식으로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어요. 여기 아래도 있고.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된답니다. 한 팔, 이거 팔백 엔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짜라잔. 오사카를 한 번도 안 가봐서 어디를 가야 할지 하고 제가 브이로그를 싹 봤어요. 거의 모든? 근데 이제 그 브이로그가 한 열 개 있으면 그 중에 한 일곱 개는 나오는 빈티지 샵이 있는데 아, 봤을 때 뭔가 딱히 안 가고 싶어서 저는 그 저, 제 구글맵에 추가를 안 해놨었거든요. 근데 거기를 어디를 또 가던 중에 그 빈티지 샵이 있어서 들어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가 전반적으로 물건 가격들이 너무 높고 약간 진짜 찐 빈티지? 막 천구백팔십 년, 막 천구백구십 년 이렇게 오래된 것만 취급하는데 거기에 괜찮은 게 있어서 리락쿠마 존을 보다가 이 컵을 보고 이거를 샀어요. 이거는 천사백 엔, 만 사천 원 정도? 그래서 할로윈을 좋아하기도 하고 크기도 딱 적당해서 이거를 샀어요. 처음에 꺼냈을 때 이 앞면만 있었는데 양면으로 돼 있거든요. <clears throat> 이 그림이 너무 귀여워서 이거를 보고 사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것도 손잡이도 호박 모양이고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최고 최고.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으로 이거는 디올 하이라이터, 이거 이름이 뭐지? Rose Gold? Rose Gold 전부터 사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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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못 샀는데 백화점 갔는데 있어서 이거는 샀고 면세를 받아서 뜯지를 못해요. 근데 어차피 이거, 이거 여행할 때 쓸 거는 아니어서 그냥 이대로 가져가면 될 것 같고.